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털러티비 이재정입니다. 겨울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컨텐츠를 계획을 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를 도와주실 세팅에 진심이신 한 분을 제가 모셔왔습니다. 나와주세요. 아니, 거기로 오시면 <laughs> 나와주시죠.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옆으로 좀 가주시면.
아, 네네. 아우, 죄송합니다.
좀 요새 바쁘시던데 운동하느라고.
아, 겨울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뭘.
준비는 잘하고 계세요?
지금쯤 되면은 이제, 이제 이번 시즌에 잘 탈 것 같은 그런 착각을 하는 지금 딱 막상 딱 첫 슬로프로 올라가면은 실망을 하는.
딱 그런 식이죠. 예. 저희가 이제 준비한 컨텐츠는 많은 분들이 그 보드, 바인딩, 부츠, 센터 잡는 거를 되게 어려워하세요.
맞아요. 저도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고 쉽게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또 저희가 오늘 얘기하는 거는 이것 맞다 아니다 말할 수도 없는 거라서 좀 가볍게 좀 들어주시고 그냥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욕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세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드 시즌을 시작하시기 전에 이렇게 바인딩이라는 걸 구입을 하실 거예요. 바인딩을 구입하면은 이렇게 따로 조립 형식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조립을 따로 하셔야 되고,
제가 생각했을 때 초보자분들 잘 모르시는 것 중에 하나가 F2 binding 이 베일을 보면 이제 여기 안에 이거를 당겨 보면 여기 볼트가 있어요. 이 볼트가 이제 느슨하게 조여져 있으면은 이게 좌우로 엄청 흔들리거든요.
자, 세게 한번 흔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여기가 진짜 세게 흔드는 거긴 한데 이런 식으로 미세하게 움직이긴 하지만 이거를 잘 안 조이신 분들은 막 흔들린다.
위험하죠. 상당히 좀 많이 조이는 게 좋아요. 그 밑에 볼트하고 여기 위하고 또 하고 잘 맞게 해야지 또 밑에가 또 부러지는 현상이 많아가지고.
일단 그래서 바인딩 조립을 다 했다. 여기를 보면은 칸수가 있어요. 칸수가 앞발 뒷발, 앞발 뒷발 있고, 꼭 같은 브랜드사가 아니어도 여기 보면은 칸수가 다 있어요. 대충 이제 새 바인딩이라고 얘를 잡았을 때 아직 나의 칸수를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 앞발 뒷발을 줄 사이즈에 맞게만 그냥 걸릴 듯 안 걸릴 듯 하게만 맞춰놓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선수 생활할 때 이런 세팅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가지고 하다가 하다가 이제 결론을 낸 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정말 평지 딱딱한 바닥에서 좌우 센터를 잡는 느낌으로 이제 저는 항상 세팅을 하거든요.
이렇게. 맞아요.
이따가 이제 보여드릴 거고, 일단 그 전에 말했던 부분 앞에 칸수, 이제 스탠스를 잡아야 돼요. 보면 스탠스라는 것은 이제 발과 발 사이의 간격을 말하는 거고, 그 발 사이의 간격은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내 키가 한 140에서 150 정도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스탠스를 44cm에서 한 46 안쪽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60에서 70 정도 키가 되시는 분들은 46에서 48 사이에 스탠스를 잡으면 될 것 같고, 그 키가 이상이신 분들은 47부터 한 50 정도? 50 언더? 뭐 오버가 될 수도 있지만 스탠스가 너무 넓다고 해서 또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요즘에 또 all flex 이제 플레이트 이런 아이언 락 이런 종류의 플레이트 때문에 스탠스 변화가 좀 기존의 그 맨 보드만 탔을 때랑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언락을 사용할 때 슬라룸 같은 경우 47.5를 놓고 GS 같은 경우에는 48을 두고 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GS랑 슬라럼이랑 이렇게 따로따로 하시는 분, 저 같은 경우는 좀 이제 귀차니즘이 좀 그쪽엔 좀 있어가지고, 예, 그럴 수도 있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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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laughs> 되게 의외네요. 예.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똑같이 그냥 48로 두고 그냥 타는데, 기존에 제가 맨보드나 약간 그 뭐 빠더비류나 뭐 아이솔레이션 이런 꼈을 때는 뭐 49, 49.5 막 이렇게도 타다가 요거 all flex를 처음에 딱 탔을 때부터 처음에 너무 넓어가지고 멘붕이 왔었어요.
예. 맞아요. 그렇게. 아,
근데 이제 점점점 줄이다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또 너무 좁으면 또 안 좋고, 이제 넓으면은 또 안정감이나 이제 적당히, 그러니까 내가 섰을 때 가장 편한 게 저는 가장 스탠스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바인딩의 이제 칸수, 베일의 칸수와 이제 스탠스까지 맞춰 놓으셨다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부츠를 신고 올라가서 이제 좌우 밸런스를 맞추기 시작하거든요.
맞아. 저도 딱 진짜 그렇게 하거든요. 집에서. 그러고 있으면 이제 엄마 와가지고 한마디 하죠. 뭐 하고 있냐고.
네, 뭐 하고 있냐고. 케이스를 안 씌우고 한다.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그 등짝이 뭐, 등짝이 아니라 뭐 쫓겨날 텐데.
예. 그리고 이제 일단 보드 엣지에도 되게 안 좋고, 예, 보드를 아끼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제 밑에 매트를 깔아놓고 보드 케이스를 씌우고 하면 좀 더 안정감 있게 할 수 있다.
아, 그럼요. 그렇지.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보드를 신어주시면 됩니다. 앞발부터 착용을 하시면 되고, 해서 스스로 앞발, 뒷발 어디가 다 잘 넘어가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일단 BBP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그 앞발이 먼저 걸리면은 조금 뒤로 빼던지.
몸은 가운데 두고 우리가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그럼 양발의 앞꿈치, 뒤꿈치에,
양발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발이 살짝 잘 넘어가고 뒷발이 안 넘어가요.
그치.
네.
내가 봐도 그렇게 보이네.
그쵸? 근데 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47도로 놔서 그런 경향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앞발이 너무 잘 넘어갔어요. 그러면 자, 이런 드라이버로, 예.
깔깔이라 그러지. 앞발이 프론트 사이드로 약간 조금 빨리 넘어간다 싶으면은 이렇게 넘어간다 싶으면은 이 센터를 조금 이제 거기에 맞게 뒤로 빼주는 게 조금 그 중심을 잡기가 좋은 것 같아.
예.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만약에 앞발은 잘 안 넘어가고 그 프론트 사이드 잘 안 넘어가고 백 사이드로만 갑자기 훅훅 넘어간다.
네. 넘어간다.
그러면은 이 전체적으로 베일을 앞으로 조금 당겨주는 거지.
앞으로 당겨주면은 이제 맞는 거죠.
응. 거기
처음에 바인딩을 새로 사서 이 칸수에 대한 게 헷갈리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한 칸, 두 칸, 두 칸, 한 칸을 놓고 바인딩을 껴보세요. 그러면 아마 빡빡해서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좀 더 넓힌 다음에 서서히 맞춰가면서 부츠를 껴놓고 세팅을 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츠를 끼워놓고.
그래서 앞뒤로 조금씩 왔다 갔다 하면서 기준점을 맞춰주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팁은 앞발과 뒷발이 이렇게 동일해야 된다. 이런 부분, 그 앞발 한 칸, 그럼 뒷발의 뒤꿈치도 한 칸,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조절해 나가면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이동.
오케이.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보드 각도에 따라 이제 센터가 사람마다 이제 달라질 수가 있는데, 아까 각도까지 말했잖아요.
맞아.
형, 근데 그냥 거기서 얘기하면 안 나와요. <laughs>
<laughs> 근데 보통 이제 각도는 이제 50, 5448 아니면 550 이렇게 쓰잖아.
네. 그게 이제 기본적인 아니면 대중적인.
기본. 응. 그치. 근데 왜 아까 보니까 547? 뭐 이 정도 되던데 뒷발을 좀 더 닫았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뒷발을 닫은 이유는 뒷발 의존도가 굉장히 강해요. 보드 라이딩을 할 때. 근데 각도를 닫으면 닫을수록 그 앞발과 뒤꿈치에 엣지 전달하는 그 능력치가 좀 올라간다?
그치, 그치, 그치.
라는 전 느낌을 많이 받고, 항상 슬라럼 훈련을 하다가 GS 훈련으로 바로 들어갈 때 적응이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오히려 GS를 5448로 들어가면은 막 되게 허리가 너무 좁아진 느낌? 아무래도 길이가 더 길어졌으니까 밸런스 잡기 힘든 거예요.
그렇지.
그때 그러면은 뒷발 각도를 살짝만 넓혀볼까 하고 발을 열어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바로 적응이 되는 거죠. 그 이후로 저는 항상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나는 근데 나도 이제 5 앞에는 웬만해서 그 5에서 뭐 많이 바뀌잖아. 뒷발을 나도 좀 많이 닫았다 열었다 해봤는데 좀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이렇게 닫으면은 옆으로 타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 그래가지고 물론 힘 전달은 털러 말대로 엣지 쪽에 제일 가까워지니까 힘 전달은 뒷발에 힘 전달은 확실히 좋은데 좌우로 이제 턴하는 그 움직임과 이 밸런스가 조금 옆으로 타서 약간 조금 freeboard 타는 느낌처럼 엉덩이 빠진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생겨가지고.
이게 근데 제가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응. 아, 오해할 거야. <laughs> 되게 오해할 거야.
<laughs> 제가 볼 때 잘 탄 사람을 데리고 와서 뒷발을 45도까지 빼서 타게 해도 엉덩이가 절대 빠지지 않아요.
음. 그치, 그치.
왜 그럴까요? 이 앞발 눌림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잘 되시는 분들은 뒷발이 아무리 넓어져도 이 부분, 골반 부분을 잘 잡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 부분.
맞아. 그래.
근데 오히려 오른쪽 골반에 내가 치중을 준다. 초보자분들인 거죠.
음.
오른쪽 골반에 이렇게 치중을 두면 몸이 이렇게 빠지게 되는 거예요.
이미 빠졌네.
이렇게 빠지게 되는데 왼쪽 골반에 힘을 주면 이게 들어가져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고민하는 것들이 이제 보통 엉빠잖아, 엉빠.
엉빠죠. 엉빠는 특징이 왼쪽 골반을 안 눌러주고 오른쪽 골반을 눌러줘서 그런 거예요.
그 보드 스티어링이 이해를 못하는.
네. 오른쪽 골반으로 돌리려고 하니까 엉빠가 되는 거고, 왼쪽 골반을 넣어주려고 하면은 스티어링이 적용이 돼서 엉빠가 좀 덜 된다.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됩니다.
그래서 뒷발을 47도로 써가지고.
그래서 47도로 쓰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뒷발 의존도가 높다고 했잖아요.
음,
힘 전달이 되게 잘 된다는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여기서 또 단점은 힘 전달은 잘 되지만 턴 changing 부분에서 또 느릴 수가 있다.
음, 음,
근데 5448 같은 경우에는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으니까 changing 부분에서는 순발력 있게 넘길 수 있겠죠.
음, 음, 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발력은 좋아요. 그래서 뒷발을 이렇게 47도로 해줌으로써 굉장히 고루고루 even하게 세팅을 할 수가 있다 라는 걸.
음. 그렇지.
예.
밸런스의 그,
근데 이건 저만의 세팅이고 제 신체 조건이 이래요. 저는 앞발을 되게 잘 누르고 순발력이 좋기 때문에 뒷발을 45도로 놔줘도 저한테는 이게 진짜 맞는 세팅이다.
음, 음, 음,
근데 여러분들은 다를 수 있겠지만 이런 걸 한 번쯤 테스트를 해보면 아, 털러는 이렇게 타는구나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지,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보드까지 신어봐서 제가 다 알려드렸잖아요.
음.
어때요? 어땠어요? 되게
아, 근데 되게 저랑 비슷한 세팅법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털러가 하는 것처럼 그렇게 평지에서 집에서 하고, 이제 겨울 같은 경우에는 스키장에서 이제 초급자나 이제 정설이 잘 된 데에서 엣지를 오른쪽 왼쪽 살짝 살짝 이렇게 발목이나 이런 걸 기울이기는 안 쓴 상태에서 이렇게 제껴봐요.
넘겨가면서
그러면 어디 한쪽이 더 많이 기울어야지 뭐 발목을 써야지 이렇게 걸리고 하니까 양쪽을 좀 균등하게 걸렸을 때 저는 그게 좀 맞다고. 그리고 두 가지를 저는 같이 해요. 털러가 하고 털러가 한 방법으로 집에서 이렇게 세팅을 하고 또 저기 나가가지고 이렇게 체크하고, 그리고 또 이게 돌리고 있다 보면은 또 이제 누가 이제 사진 찍고 있고.
네, 네. <laughs> 세팅왕이다.
에, 네.
일단 근데 제 생각에도 되게 경보 형이 설명해 주신 부분이 지금도 라이딩을 하면서 저도 이렇게 가끔씩 체크를 할 때가 있어요. 제가 느끼기에 여기서 이제 또 중요했던 점은 추운 날이거나 딱딱한 설면, 그리고 완전히 정설된 설면에서 해야지 사람들이 막 밟고 지나간 그런 자리, 눈이 폭신폭신한 자리에서 하게 되면은 정확한 밸런스를 알 수가 없다.
맞아. 맞아. 그렇죠. 그런 부정지 사면에서는 그렇죠. 거기에서 조금 디테일하게 가고 싶을 때는 이제 라이딩을 하면서 조금 조금씩, 그때는 진짜 조금 조금씩 하기 때문에 뭐 드라이버나 뭐 육각이나 뭐 조금씩 들고 다니면서 그 돌리는 것도 괜찮아요. 그냥 항상 지고 다니잖아요.
맞아. <laughs> 한 몸이잖아요.
요즘에 거의 다 지고 있던데.
<laughs> 형 때문에 그래요.
<laughs> 좋은 거죠 뭐.
그냥 없으면 이제 강박이 생기더라고.
아, 그거 없으면은 왠지 이게 탓하고 싶은데 탓할 데가 없거든.
네. 맞아, 맞아.
<laughs>
근데 일단 저는 모든 이런 세팅에 대한 정답은 없고 자신이 편한, 그러니까 자신의 신체 기준에 따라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는 그냥 이렇게 하는 거고, 여러분들도 제가 이제 알려드렸던 거, 경보형이 알려주신 거를 한번 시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수평이 맞는 곳에서 센터를 잡았다고 하면은 한 2, 3일 정도는 그대로 그냥 타면서 적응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
네, 맞아.
그 다음에 경보형이 알려준 대로 설면에 올라가서, 아, 이 부분은 이틀이 지나도 적응이 안 되네, 여기가 아직도 잘 안 넘어가네 하는 부분을 이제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음, 음, 그렇죠.
네.
앞꿈치 뒤꿈치의 그 느낌을 눈을 가리고 아니, 눈을 가리면 안 되지.
네. 눈에 <laughs> 그렇고 일단 저희가 지금 그거 한 거
<laughs> 양쪽의 밸런스가 even하지가 않아요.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센터 잡는 방법에 대해서는 진짜 뭔가 하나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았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다음 차트로 넘어가야죠.
음, 아, 음, 그렇죠.
다음 차트는 뭡니까?
뭘까요?
뭘까요? <laughs> 다음 시간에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도 육각 아니에요? 아따 이거 홍어 스키 냄새가 나는데. 진짜 억울하네. <laughs>